자, 안녕하세요. 저는 철강과 비철금속을 끊임없이 연구하는 멘토 김동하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종목은 바로 이 대륙제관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제 대륙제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기 전에 제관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제관이라는 거는 이제 알루미늄이나 주석 도금 강판을 재료로 해서 윤활유나 기체 아니면 연료 같은 각종 내용물을 충전을 해가지고 담아가지고 좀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금속 포장 용기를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일단 가볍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서 개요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륙제관은 이제 1958년 4월에 대륙제관 공업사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자, 그 후 1989년 현재 사명인 대륙제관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자, 94년 12월에 <clears throat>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해서 지금까지 제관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륙제관의 주요 제품은 정말 매우 매우 단순합니다. 자, 이런 제품들의 소재를 좀 공급을 하고 있는데, 자, 그중 주목해 봐야 할 건 바로 대륙제관의 폭발 방지 기술이 들어간 부탄가스입니다. 자, 이 기술이 탄생한 그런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자, 대륙제관은 미국 ACC로부터 <clears throat> 도입한 그런 폭발 방지 장치 기술인 일명 RVR을 부탄가스에 적용을 해서 1995년부터 이 부탄가스를 양산을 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RVR의 가동률은 비교적 굉장히 낮았는데요. 자, 대륙제관은 이 가동률을 100% 수준으로 끌어올린 일명 CRB라는 기술의 독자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2006년에 발명 특허를 획득을 했고, 자, 현재 이 맥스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국내나 해외 시장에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드리면서 매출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륙제관은 이제 석판을 동부제철 등에서 가져와서 다양한 제품의 소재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자, 말씀드렸다시피 부탄가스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연료를 이제 SK에너지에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일반관의 경우 이제 윤활유나 페인트 그리고 식용유 관의 소재로 공급이 되고 있고, 자, 여기 보이시는 에어졸관의 경우 이제 살충제나 그리고 방향제 그리고 이제 부탄가스 연료관 등으로 좀 만들어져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말씀드리면 제가 IR 담당자분과 한번 통화를 해봤는데, 대륙제관의 부탄가스 매출은 총 매출의 약 30에서 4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자, 가볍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대륙제관의 주력 제품과 매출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제관 사업의 전망을 해본 뒤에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국내 에어로졸 시장은 제품에 대한 그런 소비자의 니즈가 급변하는 역동적인 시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는 주로 이제 살충제를 중심으로 수요가 한정이 되었었지만, 자, 국민들의 소득이 좀 증가를 하고 그로 인해서 소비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정책적인 변화로 인해서 <clears throat> 현재는 다양한 생활용품과 화장품과 같은 고기능성 제품의 수요가 확대되는 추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료를 보시게 되면 이제 꾸준히 적지만 꾸준히 상승을 좀 하고 있죠. 자, 대륙제관의 제관 사업 중 주목해봐야 할 만한 건 이제 바로 부탄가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자, 2018년 7월 1일부터 시행된 그런 주당 근로시간 52시간 정책으로 인해 레저 산업은 좀 급물살을 좀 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가 시간이 많아진 사람들은 시간을 활용해서 캠핑 같은 레저 활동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자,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부탄가스의 매출도 좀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 같은 흐름은 비단 한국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아이미디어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 중국 캠핑 시장 규모는 약 2025년에 무려 약 562억 위안에 달할 것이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 약 10조 원이라는 규모죠. 또 대륙제관의 부탄가스는 폭발 방지 가동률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신기술을 적용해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관련 기술을 수출해서 로열티를 좀 노려볼 수도 있고, 지사를 설립을 해서 해외 매출 또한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대륙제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단순한 사업을 하는 것 같지만 수요 측면의 그런 모멘텀은 살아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